안녕하세요. 방구석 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나라 무술이나 어, 그리고 어, 무기, 뭐 갑옷 이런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제가 관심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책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게 뭐 책 내용이 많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끝낼 수는 없고요. 쭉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의 제목은 조선의 무기와 갑옷. 어, 이게 뭐 상당히 오래전에 어, 제 제자인 변모 어, 제자가 후원을 해줘서 예, 이 책을 알게 됐습니다. 이 책을 보면 아, 조상들이 참 노력은 많이 했구나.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는 거를 이 책을 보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앞에 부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은 뭐 다 뭐 대부분 알고 있죠. 예, 뭐 활, 예, 화살. 이거는 뭐 쇠뇌라고 부르는, 예, 그러니까는 일명 기계식 석궁이죠. 예, 요즘으로 치면 여기에는 뭐 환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이거는 검인 것 같고요. 이건 뭐 사인검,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종교 행사에서 썼다는 얘기가 있죠, 이거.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언월도가 나와 있네요. 예. 여기는 뭐 당파부터 해가지고 창 종류로 쭉 나와 있고, 여기는 철퇴, 여기 김성일 철퇴라고 되어 있네요. 예, 김성일 철퇴. 이거는 평권, 평권. 음, 이거는 총통이고, 예, 이건 대완구라고 되어 있는 대포죠. 요건 조총. 아, 이게 이제 불랑기라고 하는 뭐 최초의 그 탄창을 이렇게 삽입해서 쏜다는 그런, 예, 포죠. 뭐 홍이포라고도 했다는, 이건 뭐 방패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무인석, 예, 무인석인데, 예, 그리고 요거는 갑옷, 우리나라 갑옷의 투구, 뭐 봉황도 있고 뭐 용도 있고 이렇게 있죠. 갑옷도 있고, 예, 아, 굉장히 재밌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이 앞에 부분을 보기 전에 음, 이 책을 보고 뭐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뭐 잘못되게 알려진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저는 어쨌든 이쪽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겠습니다. 어, 참고한 문헌들을 보면 참고한 문헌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세종실록, 국조오래의, 화기도감의괴, 화포식언해, 무예도보 통지, 이충무공 전서, 융원필비, 훈국신조기계도설, 훈국신조기계도설, 뭐 이렇게 쭉 해서 이제 뭐, 어, 이렇게 문헌을, 어, 어, 이용을 해서 이 책을 썼다고 이제 옆에 소개를 하고 있네요. 어, 제목 자체가 예, 조선의 무기와 갑옷이기 때문에 조선시대 때부터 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 경국대전을 보면 이라고 나와 있어요. 경국대전에는 갑옷, 방패, 화포는 민간인이 소지할 수 없지만 나머지 활, 화살, 창, 도검, 쇠뇌, 차. 차, 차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 한자를 한번 봐야 되는데, 예. 차, 차가 뭔지 모르겠지만, 예. 요거는 얼마든지 소지할 수 있었다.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열린 사회였던 것 같아요. 예, 지금으로 보면 이게 다 걸리는 건데, 예. 요거 불법 무기, 요거 들어가는 건데, 그래서, 어, 그 당시에 경국대전에는 뭐 아무리 조선이 무보다는 문을 숭상했다고 하지만 경국대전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면 그렇게까지 문만 숭상한 것 같진 않아요. 뭐 창, 도검 이런 건 다 소지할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조선의 전술체계 하면서 바로 넘어가는데요. 전기, 중기, 후기 이렇게. 그래서 전기에는 이성계가, 조선의 태조가 태어났을 때가 고려시대 때 몽고의 지배를 받던 간섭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기병 중심의 진법을 썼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위진법 이렇게 해가지고 오위진법을 써서 그걸로 이제 계속 기창이나 기사 이걸로 주로 썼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예, 우리는 진법을 <laughs> 연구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는 무기를 보려고 이 책을 예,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게 세종실록에 나와 있는 그림이라는데, 예, 무장한 팽배수, 뭐 팽배수가 이제 방패를 든 병사인가 봅니다. 근데 이제 조선 전기에 방패로 무장한 팽배수의 장비를 재구성한 그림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이제 이게 무슨 짧은 칼인 것 같고, 요게 방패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사슬 갑옷을 이렇게 입고 있죠. 이렇게 사슬 갑옷을. 그래서 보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그 사극이나 이런 거 보면 뭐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뭐, 예, 그럴 수 있는데, 보면 뭐 거의 뭐 제대로 된 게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나. 네. 그래서 중기로 넘어가면 이제 절강병법이라는 걸로 이제 또 바뀐답니다. 예, 근데 뭐 이게 임진왜란 발발 이후 조선의 진법은 명나라의 장군 척계광이 지은 기효신서와 이를 발췌하여 조선에서 편찬한 병학지남을 따르게 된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음, 기효신서 보면은 뭐 창검을 사용하고 살수대가, 살수대와 조총으로 무장한 조총부대로 구분된다. 이때부터 어, 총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중기 때는 이렇게 해서 원앙진. 예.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여기 이렇게 보면 이게 그, 어, 이십사 반무예 어, 그쪽에서 하는 그 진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원앙진, 조선 후기의 살수대의 진영을 재구성한 그림이다. 맨 앞부터 등패 두 명, 등패, 그 다음에 낭선 두 명, 장창 네 명, 당파 두 명, 이렇게 가지고 어, 등패 바로 뒤에 대장이 자리를 잡으며 취사병인 화병은 맨 뒤에 선다. 예, 이게 이제 뭐 일개 소대인가 그런 개념인가 그거 잘 모르겠지만, 예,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어, 진법 훈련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조선 후기로 넘어오면, 아, 조선 후기 때는 거기보전, 이제 병자호란 때 조선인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주었다. 조선은 보병만으로는 강력한 철기병을 가진 청나라 군대를 상대하기 어렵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다. 이에 조선은 기병을 적극적으로 운영하던 조선 전기의 오위진법을 일부 복원하는 한편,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조선 초기 때 병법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보병해서 이제 말 타는 기술로 예, 돌아갔기 때문에 그게 아마 이십사 반 무예가 완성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조선 후기의 보병에 이렇게 단독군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단독군장. 예, 갑주로, 갑주로 표준 무장을 했다고 하는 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제 뭐 여기 투구하고, 뭐 지금으로 치면 뭐 철모죠, 철모. 방탄모, 전투복. 전투복이 보면 안쪽으로 이렇게 미늘이 이렇게 달려 있죠. 이게, 이게 이제 그 두정갑 안쪽으로 철편을 집어넣은, 그 다음에 여기에 칼을 차고 총을 쓴, 굉장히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어, 그래도 조선 후기지만 그래도 어, 이게 뭐 선진적인 게 아닌가. 뭐 만약에 저기 총기나 이런 것들이 수준이 좀 좋았으면 현재에서도 괜찮지 않나. 요게 딱 조선 후기 보병, 보병의 표준 무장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어, 조상들이 뭐 시대적으로 뭐 침략이나 이런 걸 당하면서 계속 그 진법도 바꾸고 무기 체계도 계속 발전을 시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선의 무인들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조선의 무인들은 크게 무관, 무관들이 나오고, 무관은 뭐 지금으로 치면 장교들이겠죠, 그렇죠? 예. 뭐 삼 년마다 실시했다. 무과, 무과 시험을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품까지 승진할 수 있었다. 그래서 무과 시험을 보면, 여기 보면 조선 전기 때는 목전, 철전, 편전, 기사, 기창, 격구 등 해가지고 여섯 가지 시험을 봤다고 돼 있고요. 거기에 조선 후기에는 유엽전과 조청, 평곤 등이 추가되었다. 그러니까는 보면 이제 그 무관이 되기 전인데 벌써 총도 쏘고, 그죠? 예, 뭐 말 타면서 뭐 창도 쏘고, 그리고 어, 뭐 활도 쏘고 뭐 이거 시험을 봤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뭐 어렸을 때부터 이거를 뭐 연습을 해야지만 뭐 시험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전문적으로 뭐 체대 입시처럼 이런 게 있었나? 예, 그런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 무관들은 요렇게 선발을 했고, 직업군인의 집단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지금으로 말하면은 뭐 직업군인이니까 부사관이겠죠, 그렇죠? 예, 여기는 갑사라고 돼 있는데요. 어, 갑사를 선발할 때 무예 시험은 편전, 편전 애기살이죠, 그렇죠? 기사, 말 타면서, 말 타면서 총 쏘는 게 아니고 말 타면서 활 쏘는 것 같고, 보사, 이거는 걸어다니면서 활 쏘는 것 같고, 수박 등 무예만을 시험하여 선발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택견의 대표적인 그림인 대쾌도를 보면 그 사람이 두 명이 나오거든요. 걔네가 이제 별감들이라고, 어, 뭐, 그 기록에 의하면은 뭐, 세 명을 이기면 뭐 방패군으로 뽑았다, 뭐 이런 기록이 있는데, 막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나. 요 직업군인 집단들은, 갑사들은 이 수박이라는 맨손 무술을 봤다 라는 얘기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이게 갑사와 오군영의 병사들은 조선시대의 군인 집단, 군인 집단 중에서 유럽의 기사계급과 일본의 사무라이 계급과 가장 유사한 집단이라고 볼 수 있다 라고 이분은 써놨습니다. 예. 그래서 보면, 어, 사극이나 이런 데 보면 뭐 꼭 다 그렇진 않지만 우리나라 군인들 약간 조선시대들 군인들 보면 한 띠하게 나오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나 옷도 뭐, 뭐 그렇고, 뭐 칼도 뭐 그렇고, 맨날 저 삼지창 같은 것만 들고 나오고, 칼 쏘는 것도 막 희한하게 쏘고, 음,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그 좀 영화 찍으시고 이렇게 사극 찍으시는 분들은 좀 공부 좀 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여기 훈련 도감 뭐 어영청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이건 책 사서 한번 보시고요. 뭐 일반 병사, 뭐 일반 병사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죠 뭐. 예, 일반 병사는 그냥 뭐 의무니까 뭐 어쨌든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화적이라고 나오죠. 화적, 화적. 어, 조선시대 때 기근이 들거나 관리와 토호들의 수탈이 심해지면 백성들은 어쩔 수 없이 가족을 이끌고 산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네, 그래서 이제 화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대표적인 게 이제 홍길동, 임꺽정, 장길산 뭐 이렇게 쭉 나오죠. 화적의 무리들이 창검과 활, 그리고 화약 무기까지 갖추었으며 무예와 담력이 뛰어나 지방의 군사들로는 이를 막기 어려웠다. 그게 뭐 대표적인 게 어떻게 보면 뭐 화적은 아니지만 뭐 큰 의미로 보면 뭐 의병이 조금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그렇죠? 예, 의병이 조금 잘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정권이 안 좋을 때 뭐 나라를 바로 세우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큰 의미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봉기를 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여기에 실질적인 조선시대 때 조직폭력배들이 나옵니다. 여기 검계라고 돼 있죠. 검계. 그러니까 뭐 개주, 뭐 개돈 할 때 그 개자, 모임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칼검자를 써가지고 검계는 숙종시대에서 순조시대에 이르기까지 약 백이십 년간 존재했던 도성 내 폭력 집단이다. 이들은 주로 무기를 갖추고 폭력과 강간, 약탈을 일삼았다는 점에서는 화적들과 크게 다를 바 없으나 출신 계층이 주로 중인이나 무반 계층이었고 대부분 도성 내에서 활동했다는 점이 특징이다. 그래서 뭐 도성 내에서니까는 뭐 어떻게 보면은 저 뭐 주먹패보다는 더한 거겠죠, 그죠? 예, 말, 말 그대로 그냥 조직폭력배, 뭐 일본에서는 야쿠자라고 할, 할 거고, 그 우리나라는 지금 뭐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말 자체가 그냥 조직폭력배죠. 그래서 이 검계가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특징이 있는데, 어, 검계의 사람들은 몸에 칼자국이 없으면 일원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몸에 꼭 칼자국이 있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뭐 <laughs> 예, 자기들끼리 개를 만든 것 같아요. 낮에는 자고 밤에 돌아다니며 야행성, 안에는 수놓은 비단옷을 입고 겉에는 해진 옷을 입는다. 맑은 날에는 나막신을 신고 비오는 날에는 가죽신을 신는다. 삿갓 위 구멍을 뚫어 깊이 눌러 쓰고는 그 구멍으로 남을 내려다본다. 혹은 스스로를 왈자라고 부른다. 왈자는 지금으로 말하면 깡패죠, 깡패. 그죠? 그 종적이 도박장과 창기집에 두루 미친다. 쓰는 재물은 모두 사람을 죽이고 약탈한 것이며 양갓집 여자들이 이들에게 자주 겁간당했다. 그러나 그들 중 부유한 집의 자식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제압하지 못했다. 장대장이 포도대장으로 있는 동안 검계의 무리를 대부분 잡아들여 발 뒤꿈치를 잘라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였다. 자, 지금으로 말하면 뭐 예전에는 오렌지족, 뭐 지금으로 말하면 뭐 엠지조폭 같은 그런, 예, 벌써 뭐 옛날에도 그런 애들이 있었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서자 출신들이 좀 많았다는 얘기도 있어요. 뭐 사회에 울분이 있었으니까 여기 대놓고 아주 그냥, 어, 그 울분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집단 같아요. 그 검계라는 집단이 보면 우리나라에서 보면 일본의 사무라이가 있고 뭐 무사 집단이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조선시대 때는 무사 집단이 있긴 있지만 약간 좀 군인들하고는 좀 다르단 말이죠. 검계는 단순히 생계를 목적으로 강도질을 일삼는 무리가 아니었다. 이들은 나름대로 재력과 배경을 갖춘 유복한 계층이지만 제도권 안으로 편입되지 못한 자들이었고 폭력을 통해 자기를 과시하고 싶던, 싶어했던 무리였음을 알 수 있다. 이들은 기생집과 도박장을 본거지로 하여 활동하면서 무예를 뽐내고 타고난 협기를 발휘했으며 강탈과 강간 등 온갖 범죄를 유희처럼 즐겼다. 검계는 일본 무사와 마찬가지로 검을 지니는 것을 자신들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에 소와 송아지를 팔아서까지 검을 차고 다녔으며 숙종 때는 공경현이 모여 진법을 연습하기까지 했다. 그러면 진법까지 연습한 거 보면 뭐 단순한 조직 폭력배를 넘어가지고 거의 뭐, 어, 용병, 사조직, 뭐 군사조직까지 가려고 했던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어, 아무래도 뭐 의리는 없었겠죠, 그쵸? 예, 의리는. 그래서 이 그 장봉이라는 이 분이 남긴 기록이 집에 침입을 했을 때 교전을 한 내용이 있는데요. 아, 이제 이 뭐 깡패 조직이 대단하다 뭐 이런 것보다는 어, 조선시대 때 그래도 칼 쓰고 창 쓰고 했던, 어, 창칼 뭐 이런 검술들이 좀 천대받던 조선시대 때 그것에 강한 애착을 보였던 집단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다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장봉이라는 분이 어렸을 때부터 무예로 이름이 뛰어났는데 쉽게 제압을 못했다는 기록입니다. 예. 잠결에 창밖의 사람 그림자를 보고서 칼을 들고 나가니 사람이 칼을 가지고 대청마루 위에 섰다가 이내 뛰어서 뜰 아래로 내려가므로 함께 칼날을 맞대고 교전하여 바깥 문까지 옮겨갔었는데 그자가 몸을 솟구쳐 담에 뛰어올라 달아났습니다. 예, 이렇게 보고한 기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계는 뭐 지금도 보면 일명 좀 이렇게 뭐 협기? 아, 뭐 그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어쨌든 <laughs> 예, 네. 그런 거 과시하고 싶은 애들 보면 그 중에 싸움도 잘하는 애들 많잖아요. 예. 대부분 국가대표 정도 선발되지 않은 사람들이라도 뭐 복싱 선수나 뭐 태권도 선수나 이런 친구들 중에도 보면 약간 좀 어둠의 세계 쪽으로 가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일반인에 비해서는 날아다니거든요. 어쨌든 뭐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떨어졌더라도, 근데 그 당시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이 진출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줬으면 이런 식으로 살진 않았을 텐데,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대부분 사람이 절망하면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 이상한 짓을 뭐, 뭐, 뭐 서자라든가 뭐 이런 걸로 막혀있는 본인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이런 짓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뭐 이 검계가 뭐 특별하다 이게 아니고, 여기에서 나와 있는 얘기는 그런 식으로 조선시대 때, 영조 때까지도 그렇게 칼과 창과 이런 거를 쓰면서 무술의 조예가 깊었던 집단이 있었다는 거를, 어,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보면 이 책이 굉장히 재밌어요. 이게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를 어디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찾아는 봤지만은 다른 데서도, 어, 더 나은 얘기를 본 건 없습니다. 예. 근데 이걸 조금 더 좋은 쪽으로 이렇게 딱 했으면 우리나라도, 어, 조금 더 전통 무술이나, 어, 이런 기법들이 좀 많이 남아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깝죠. 그래서 보면 그 우리가 지금 대부분 일본 무술을, 일본류 무술을 많이 배우잖아요. 어, 근데 솔직히 일본도 그 메이지 유신 이전 그때까지만 해도 스모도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예, 스모도 못하게 했대요. 근데 이제 그게 그 이토 히로부미, 어, 그 메이지 유신을 이끌었던 그 주역들이 미국에 가서 미국에서 이제, 어, 미국을 보고 와서 했던 게 바로 자기들 문화를 굉장히 아름답게 만드는, 자부심을 갖게 만드는 게 바로 그때부터 생긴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던 뭐 오키나와에서 받아들인 가라데부터 해서 자기들이 내려오던 뭐, 뭐 스모, 그리고 어 여러 분파로 나눠져 있던 칼 쓰는 애들까지 다 해가지고 그 뒤에다가 도자를 다 붙여가지고 일본의 무술은 이렇게 대단하고 문화는 대단하다라고 만든 거죠. 그리고 그 기모노 자체도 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이라는 그런, 어, 어, 사상을 만든 게 바로 그때라고 그러죠. 예. 그게 그 나라의 자부심, 그 역사적으로 자부심과 그리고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갖게 하는 자체가 벌써 부강한 나라 쪽으로 가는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아닌가, 그것을 깨달은 것 같아요. 스스로 자기 비하를 하지 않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제국주의의 기반을 닦은 거죠. 어쨌든 오늘은 여기 앞에 부분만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여기 뒤쪽 부분을 한번 볼 건데요. 이게 구성이 무기를 쭉 설명하는 걸로 나와요. 이렇게 쭉 설명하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